예, 안녕하십니까. 예, 북한 담배 계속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그 대동강 그리고 민들레 소개해드렸습니다. 다 이제 팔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굉장히 독한 담배들이었는데, 그래도 북한 최고 담배들에 속하는 예, 최고급 담배들, 최근에 수출되고 있는 담배들입니다. 그 김정은 사령관이 핀다 하는 게 바로 그 대동강이었고 굉장히 그래서 알려졌는데, 나머지 그 민들레는 별로 알려지지 않은 담배다 보니까 굉장히 아주 신선한 반응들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바로 그래서 굉장히 수출을 많이 하는 최고급 담배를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거는 예, 아침이라는 북한에서 지금 현재 이란이라든지 이쪽으로 지금 막 수출되는 거, 어, 굉장히 인기 있는 담배입니다. 국내에 전혀 언론을 통해서도 알려지지 않았던 아주 이제 굉장히 그 신선한 신제품이라 하겠습니다. 보면은 내 고향 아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 자세히 보시면 여기 빨간 거, 예, 여기 내 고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 고향, 아침 내 고향이라고 읽어도 되고 내 고향 아침이라고 읽어도 되겠죠. 오 밀리미터. 예, 굉장히 고급 담배입니다. 요 위에도 보면 내 고향 담배공사 이렇게 해서, 예, 되어 있습니다. 내 고-, 영어로도 내 고향 Tobacco Factory, 예, 그렇게 되어 있네요. 밑에 내 고향 담배공사 적혀 있고, 흡연은 폐암 및 심장질환의 기본 원인으로 됩니다. 항상 이, 이건 꼭 있네요. 흡연은 폐암 및 심장질환의 기본 원인이 됩니다 해야 되는데 기본 원인으로 됩니다. 북한하고 한국하고 같은 그 한, 한국어 사전을 안 써서 조금 이게 약간 괴리감이 있습니다. 예. 천공연 결지, 이게 뭔지, 아, 이게 필터를 만드는 이 필터의 재질, 그걸 말하는, 아니면 담배를 싼 종이를 말하는 것 같아요. 전, 천공년이네요. 예, 천공련결지. 그러니까 뭐냐면 구멍 뚫린 천공을 시킨 결지, 담배, 련이 담배니까 천공련결지라는 종이에 쌌다. 구멍 뚫린 종이 싸는 담배 종이다, 뭐 이런 거죠. 구멍 뚫린 담배 싸는 종이다, 이런 말입니다. 천공련결지. 예. 한번 까보겠습니다. 굵기라든지 좀 궁금하네요. 이 모양은 이거 보니까 해 뜨는 아침이네요. 이게 해 뜨는 거, 그죠? 해가 딱 떠오르는 그, 그 모양입니다. 샥, 샥. 아, 이것도 언-, 언박이네요. 똥. 자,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카메라에 찍었을 때는 이게 굵기가 좀 굵어 보일 수도 있겠는데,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에세하고 뭐 거의 흡사합니다. 굉장히 얇은 담배입니다. 아주 고급스럽고, 제가 피워봤는데 이제 에세보다는 좀 독합니다. 굉장히 독한데 이게 외관상으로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 그러네요. 뭐 담배 세련됐습니다. 이런, 이런 어떤 디자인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굉장히 디자인에 요즘 세련되는 어떤 모습을 보이는 북한. 그래서 담배 이제 수출도 많이 한다고 하니까 한번 어, 기회 되시는 분들은 중국 쪽에서는 쉽게 뭐 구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 수출되기 시작한 북한 담배 한 번쯤 경험 삼아 여행 가시면 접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